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최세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아까 세희 씨랑 같이 열심히 스포츠 브라 팔다가 이제 또 남성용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네. 어,
아까는 여성용, 지금은 남성용.
남성요.
네, 스니커즈죠. 이게 소울랩.
맞아요.
전에도 한번 방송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 그 유니크한 디자인에 제가 또 한 번씩 반했는데, 그때는 제가 사이즈가 안 맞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음. 예. 네. 아, 진짜요?
어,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그래서 제가 남자를 준비했죠.
네. 음. 남자를 준비했어요?
<laughs> 네, 남자를 준비했어요.
와!
남자, 그냥 남자는 아니에요.
아, 진짜?
네.
그럼요.
우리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굉장히 핫한 쇼호스트 분이죠.
어. 아, 진짜?
그렇죠.
와.
그 일명 무궁화의 아들이라고 굉장히, 네, 어.
네. 아, 진짜, 진짜? 와, 그분 되게 모시기 어렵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또 제가 오늘 한 두 번 정도 봤는데 제가 물에, 물에를, 물에 뭐라고 해야 되죠?
진짜. 네. 실례?
아, 실내? <laughs> 네, 너무 흥분한 나머지 제가 또, 자, 이제 입장 한번 해주실까요?
<laughs> 아.
아, 입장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무궁화의 아들 오승선입니다.
어머, 아니,
어.
반갑습니다.
지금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금?
<laughs> 은미 씨가 이렇게, 어, 어깨 동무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너무 지금 우리, 뭐가, 우리 애기,
네.
잘 어울려.
애기 들어왔다고 막 이런 느낌이에요.
네.
오, 잘 어울려, 진짜로.
약간, 어, 어, 우리 무궁화의 아들, 아들.
네.
네, 원래 제가 그 원래 좀 패션 피플인데,
네. 어, 너무나 지금도.
오.
어, 이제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쵸.
원래 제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이야, 네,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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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를 지금 찾아서 오신
네,
<laughs>
거예요.
어, 좋다, 좋다.
어, 오늘 근데 입장을 하셨는데 제가 입장을 하시면서도 어머, 되게 패셔너블하시다 하면서 딱 보였던 게 신발.
네네.
어, 신발,
아,
어머,
맞아.
신발이요, 이거.
<laughs> 신발.
센스가, 어.
어, 어,
아, 이 정도면 뭐. <laughs>
네, 어.
어, 이 신발이 어디 거죠?
이 신발이 공교롭게 오늘 같은 브랜드더라고요?
네. 공, 어머.
어머.
와우! 아, 저 목소리 커서 들어, 들어가요.
어, 괜찮나요?
네. 이렇게 왜냐면,
어머.
괜찮나요, 우리 감독님?
음, 목소리가 너무 커서, 네.
어우, 네. 좋네요.
발성이 되게 좋으시구나, 그죠? 어,
아, 뭐,
발성이, 어.
좋다, 좋다.
발성쯤이야 뭐 기본이죠. 뭐.
아,
아, <laughs> 웃음에도 발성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남다르세요.
아니, 근데 제가 한번 자리 옮겨볼게요.
<laughs>
왜냐면,
<laughs> 제 자리가 너무 떴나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아니, 왜냐면 제가 좀, 제가,
어, 아니, 네, <laughs> 유자.
신발을, 자- 아, 우리가 자리 이동이 잠깐 있겠습니다. 네, 신발이.
어.
어.
아니, 제가 이쪽이 좀 예뻐가지고, 제가.
어, 어. 와, 경준 씨 맞아요.
아, 그러시군.
저 인삼포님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샤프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인삼포님 반갑습니다.
네.
저희, 우리,
반갑습니다. 네.
뭔가 그림이 좋다, 오늘.
어, 어, 우리, 우리 되게 세 명 약간
가족
음.
팀, 약간 그런 팀 같아요.
같다. 어, 팀.
뭔가 되게 패션 방송하는 그런 팀, 팀 같은 느낌?
맞아, 맞아. 팀.
맞죠. 아,
되게 뭔가 이렇게
어,
어, 세희 씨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되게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안녕하세요.
음.
그런 화, 그 뭐야, 포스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각 한번 잡을까요?
한번 할까요?
은미 씨도 한번.
이렇게, 어,
어, 어,
아, 은미 씨. 너무 안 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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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아니, 근데 이 브랜드가 정말 저는 잘 알고 있는 브랜드고, 진짜
어.
어,
말 그대로 이 데일리 슈즈에 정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정석, 그렇죠.
음.
진짜.
특히 남성분들은 뭐 캐주얼, 세미 정장,
네.
맞아요. 오,
오, 맞아, 맞아.
또 비즈니스
세미정장.
아시네.
정장까지 어울릴 수 있어요.
네.
어, 맞아,
음.
맞아요.
맞아, 맞아.
공교롭게도 소울랩도 요거를 딱 신고 오셨는데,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시는 브랜드인가 봐요.
네네.
그러게요.
진짜로 좋아합니다. 네.
오, 오.
지금 보면 신발에 다 택이 있죠?
네.
네.
지금 택이 있는데 저는 택 없습니다.
<laughs> 와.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입니다.
이제 우리 본인 신발이라는 걸 강조하시기 위해서.
네네. 음.
정우성 씨 아닌가요? 라고 인상푸님께서 하시는데?
네?
<laughs> 어머, 세희 씨 지금 잠깐.
저 지금, 어, 나 정우성 이상형이잖아요. 그러지 말라고요.
어머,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어.
<laughs>
와, 어, 지금 굉장히 이 레오파드 이 맨투맨인가요?
네. 어,
<laughs>
네네네.
맞아요.
맨투맨의 블랙 슬랙스와 함께 또 격자무늬 슬리본을 신으셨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네.
그러게요,
음.
음, 음, 음.
진짜로.
저는 뭐 뭘 입어도 잘 어울린다고 그런 말씀 많이
아, 그, 아, 패션의
어.
들었었는데.
완성은 얼굴 이런 느낌을 지금 강조해 주시고 계신 건가요?
네?
<laughs> 그런 건가요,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이 신발 자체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네.
오.
나중에 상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디자인부터 이 편안함까지
네.
어.
모두 갖춘 그런 신발이 되겠습니다.
야, 이러니까 모델 같네요.
오,
그쵸, 그쵸.
<laughs>
그렇네요.
오, 진짜로.
뭔가 되게 패션에
아유, 정말.
음.
일가견이 있으신
음.
맞아, 맞아.
약간, 어, 모델 같.
또 제가 원래 그 뷰티 스타일리스트가 나왔었거든요. 나왔거든요.
아.
오,
뷰티와 뭐 패션 스타일링 모두 공부를 했죠. 그래서 뭐 오늘은
네.
오.
진짜 이렇게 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축하드려요.
와, 저도요.
그러니까.
영광이네요.
아유,
어, 우리 모델분을 또 초대를 했더니 이렇게 또 영광이네요.
음.
뭔가 되게 신선한 그런 느낌인데,
그러게요. 맞아.
감사합니다.
어, 네, 지금 그럼, 어, 자기의 신발이라고 했던 요거 한번 close를 쫙 당겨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래도?
네.
어, 어.
네네네.
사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한번 제가.
아우, 굉장히.
네. 저는 정말로 제 거고요.
네.
네. 지금 보면 신발에 이렇게 택이 있는데, 네, 샘플은 택이 있어요.
그쵸?
그쵸, 진짜.
근데 저는 택이 없습니다, 진짜.
음.
아.
택도 없죠?
오늘 이걸 신고 방송을 하신 거예요.
음.
네.
어, 어, 방...
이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신대요.
네.
왜냐면 정말 금액 대비 정말, 아니, 그러니까 상품 대비 정말 저렴하고요.
네.
오.
아, 그리고 신발이 아무리 예뻐도 불편하면 안 신거든요.
안
그쵸.